Mushroom 소스.
나 그거.
어, 이거 하나랑 이거 솔로 하나랑
난 트, 나 트러플 파스타.
어, 이거랑 그리고 이거 게살 스파게티.
응. 굉장히 예쁜 이태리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달랏에. 음. 페이스북으로, 페이스북 메신저로 예약했는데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인지 모르겠는데 바로 예약이 됐고, 근데 이제 아, 의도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예약을 했는데 우리를 되게 outside 자리, 아니, 그, 이 그, 어, 실외 자리에 어, 우리를 예약을 해줬어요. 테이블을 바꿀까 생각하다가 어, 밖에 좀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앉긴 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되게 자리가 예뻐가지고 뭔가 저기를 딱 그 식당 전체를 조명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서 여기를 보여주려고 배려해 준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앉았습니다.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유나는 미용실에서 지금 멋지게 파마를 하고 와가지고 <laughs> 지금 친구들이 자기를 못 알아볼까봐 걱정하고 있어요. <laughs> 음, 굉장히 멋진 헤어스타일 파마를 하고 왔어요.
반해서 친구.
그쵸?
앞머리가 생겼어.
음, 맞았어. 음,
아니 그 뭐지, 내가 맨날 그 뭐지 앞머리가 있는 줄 모르고 계속 난 이러고 있었잖아.
음, 음,
근데 그 뭐지 어 그 뭐지 어 사장님이 계속 뒤적뒤적 하는데 갑자기 앞머리가 시험 나왔어.
음. 그랬어? 응.
오빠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이거 뭐야?
이건 새우.
저 새우 찍어 먹어봐. 괜찮아요. 근데 너무 살짝 매우니까 살짝 아, 맛 보고 나서.
많이 찍어 먹네.
오빠 이 빵 뭐야?
왜 맛있어?
빨리 먹어봐.
응, 내가 가져가.
새우 시
And passion marshmallow.
어, 맛있겠다 저거.
Thank you so much.
음, 음, 맛있겠죠? 칵테일이에요? 음. 음.
I see uh, you grab spaghetti.
Thank you. Yes.
Uh, you are mixing up with your using.
Uh, uh, oh no.
You you finished, right?
Uh, is it possible to get one more?
Uh, one more, one more, right?
One more?
Yeah, okay.
Yeah, thank you.
Okay.
안 먹.
크림 파스타.
Yeah, they're gonna beef spaghetti.
아, thank, thank you.
And the rest is uh, in five minutes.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오 분 정도 걸리겠다. 오 분. Come on,
Bye.
이거 뭐야?
come on. <laughs> 위에서, 위에서 이렇게 집어, 집어.
아, 그, 아 그냥 나 이렇게 할래.
응, 그래. 마음대로 해. 응. 진짜야? 어떻게 알아?
트러플 맛이 확 나. 응.
아, 그래? 이탈리아에서 배워갖고 싶나? 응.
진짜 맛있어.
어, 트러플이 근데 되게 굵직굵직하게 트러플을 갈아 넣네.
응.
약간 그 조미하는 형태로 냄새만 풍기는 트러플이 아니라. 음. 아우, 신유라, 이탈리아 한번 다녀오시더니, 어, 아주 트러플을 잘 드시는군요.
냄새는 안 나.
<laughs>
카메라에 비치는 내 모습이 엄청 달라졌어.
그랬어? <laughs>
코만 없었으면 아예 캐릭터야.
아, 캐릭터라고? <laughs> 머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아주 그냥.
갑자기 로빈에서 먹었던 그 트러플 파스타의 가격이 생각난다, 여보.
<laughs> 크로아티아 비교를 하면 되죠? 캠코더를 <laughs> 녹화 버튼도 안, 들, 안 누르고 삼 일 동안이나 들고 다니셨습니다. 썰매 탈 때 이런 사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laughs> 녹화 버튼도 누르지 않으시고 그냥 들고만 다니셨습니다. <laughs> 팔만 아팠던 거지. <laughs> 완전 웃기죠, 신누나? <laughs> 왜 들고 다닌 거야 도대체? 팔 아프게 카메라를 왜 들고 다니셨나요 도대체?
몰라. 잘 몰라서.
여기는 달랏에 있는 아멜리아, 아멜리에, 아멜리에라는 카페예요. <laughs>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젠밸리라고 하는데, 이 젠밸리 쫙 저기 밸리가 있잖아요. 젠밸리 어, 이쪽 우측편에 있는 그런 카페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젠밸리 저쪽 어, 좌측편에 있는 숙소에서 묵었었는데 그 건너편에 지금 와가지고 어, 카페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 아래는 약간 뭐 캠핑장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요 라인은 이 집에서 다 쓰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막 이제 고급 호텔들이나 별장들 이런 게 되게 많이 있는데, 여기 이제 카페가 딱 이렇게 예쁘게 져가지고 민트색으로 이렇게 카페가 쫙 있습니다. 저쪽은 느낌상 약간 저 직원분이 사시는 집 같고, 사장님이 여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마당하고 카페까지 이렇게 있고, 저기 다락에 보면 다락에도 지금 약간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달랏은 사시사철 꽃이 피고 약간 봄 날씨 같은 날씨가 계속 이어지는 그런, 어, 좋은 여행지예요. <laughs> 약간 오늘 아침에도 쌀쌀한 듯 했는데 해 딱 뜨고 나니까 딱 오월달 날씨로 지금 변했습니다. <laughs> Wow.
유나, 유나 어디 갔어?
<laughs> 네, thank you. 약간 이게 뱅쇼 같은 느낌이에요.
내가 조금 배가 가벼웠으면 라떼를 먹었을 건데 아까 너무 많이 먹었.
뱅쇼. 음. 허니 유자 시나몬 라떼. 어, 라떼는 아니지. 허니 유자 시나몬 티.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약간 뱅쇼 같은 느낌.
아, 너무 예쁘다. 여기가 카페 있고, 저 자리도 되게 예쁘다. 여기도 일을 하고 있는 건가?
지금 고도가 천오백팔십오 미터. 이게 달랏 젠밸리에 있는 카페 현재 그 해발 고도가 천오백팔십오 미터. 대체, 대체적으로 여기 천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달랏이.
여기네. 여기네, 여기. 매장이 오빠 여기 앉아서 먹는 건가 봐. 이거, 이거 하나랑 뭐지? 나는 마차 라떼.
누나도 말차 라떼 먹을 거야?
유나 말차 라떼 안 먹어? 이거 하나랑 쇼콜라 이렇게 하나 먹을까?
음, 나 커피.
어, 오빠 빡시오?
아니, 그냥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
음. 와, 오늘은 날씨가 진짜 쌀쌀하다. 그치, 유나? 오늘은 약간 삼월달 날씨 같다.
아, 아.
우리는 신유나 인형을 사러 갑니다. 한 마리 더 사러.
엄마는 내 친구.
<laughs> 한 마리 더 사러 갑니다. 자, 차길을 잘 건너봅시다. 지금 차가 엄청 많아, 지금 이 시간에. 장난 아니다. 그치?
퇴근하는
가자. 야, 기다려, 아직 사. 저 사람들 지나갔을 때 갔어야 되는데. 이 오토바이들 지나간 다음에 가자.
나 가져가서.
아직, 자, 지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나갑시다. 스무스하게. 수첩이야?
응.
Alo.
이제 하나만 사, 이나.
Anh ơi, đối đối tượng Liên Hoa á anh.
베이비쓰리만 너무 많이 사도 그러니까 이거 큰 거 하나 사 그냥.
어, 잠깐만.
응.
아, 아, 이거 아까 전에.
응. 십팔만 동, 이십만 동 주면 되겠다.
어,
<laughs> 응.
뭐야, 이거?
She's rich. <laughs> 어, 그거야 이십만 동 그거 주면 돼.
이게 뭐야?
드려 이렇게. 응.
Do you need uh, bag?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응.
이만 동.
응. 아빠 들고 있을게. 지갑부터 잘 넣어. 응.
Thank you. I will give you a gift.
예.
Hey, you like it?
<laughs> 어? 와우. 하나 골라보래. 어, thank you, 까마.
You like it?
<laughs> 하나 골라, 하나 골라.
No? I will.
선물이래. 마음 있잖아. 응.
This? This for free.
오, 하나 받아, 이나. 어, 달라.
It's a gift.
<laughs> Thank you.
Okay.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ee ya.
<laughs> Bye bye. <laughs> 가자. 우린 지금 커리차에 와 있는데 벌써 세 번째 오는 거예요. 근데 여긴 왜 이렇게, 어, 네 번째인가 벌써? 와, 엄청 많이 왔네. 여긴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은 걸까? 응. 맛있어서? <laughs> 안녕해, 안녕. <laughs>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Shy, she's shy. <laughs> 커리차는 맛있어서. 신유나는 커리차를 특히 좋아해, 좋아해요. 맞죠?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커리차. 오늘은 우리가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것일까? 앉자, 이나. 응.
엄청 큰 거 샀어, 아빠, 그치?
음.
거의 이만 동 차이밖에 안 나.
음.
이건, 이거는, 어, 십육만 동인데 이건 십팔만 동이야. 엄청 커. 아, 아, 나는 일단, 아니, 핑크색 먹고 싶어.
음.
핑크색이랑 노란색, 검정색, 하늘색. 아, 뒤집어져 있어. 아빠, 잠깐만 들어.
음. 음.
어떡해. 둘, 셋. 어떡해! 어떡해!
좋은 거야?
내가, 어, 내가 검정색 그거 골랐잖아.
음.
봐봐.
음.
내가 검정색 골랐던 거잖아.
잘 걸렸네.
어.
음. 음.
이 검정색 내가 아까 전에 이 핑크색이랑 회색이랑, 아니, 노란색이랑
음.
네.
음.
다섯 시 삼십 분에 다른 예약이 있어서 최대한 빨리 와달래요.
음. 음.
어, 어디서 났더라?
어, do you have a right?
아니.
꽃이 피어났어. 왜 이렇게.
치킨 커리, 페낭 커리, 어, 마늘 후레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찍어 먹어, 누나. 어, 밖에 따뜻해. 라부보바이나. 내가 그래서 오기 싫었던 거야.
오빠 내려, 유나 내려갈 거야?
<laughs> 행위예술하는 애들 늘어났는데 행위예술이 행위예술이 아니다. <laughs> 그냥 분장하고 서 있는 거야. 베트남에는 에펠탑이 있나요? <laughs> 어, 얄쌍한 에펠탑이네. <laughs> 달라타워. 에펠타, 에펠타워가, 에펠탑이 다이어트를 했어. 엄청 얄쌍해. <laughs>
그리고 달라도면 이 요거트 꼭 사야 돼, 요거트.
그래.
응, 요거트. 맛있어.
유나 거. 유나, 아, 이게 다르네.
음.
이것도 오빠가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음.
유나 먹어, 이거. 이거 놔두고.
자, 지금 이 식당에 signature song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겨울연가. 식당에 올 때마다 매일 시그니처 노래가 나와요. 겨울연가 노래. <laughs> 아저씨가 되게 재밌으시네. 음. 음. 우리가 이 식당에 네 번째인가? 지금? 세 번째 왔는데 늘 겨울연가 노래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바나나는 서비스. 유나는 오늘도 껌땀. 엄마는 오늘 분틴너.
나 이거야?
응? 어, 어제 먹었.
어, 나 계란.
아, 계란은 엄마가 먹을게. 자, 유나야, 젓가락 좀 꺼내줄래?
그림자 안 나. 아, 근데 유나 이거 한 입 먹을걸, 이전에.
그러니까.
아, 근데 얼어있다. 딱딱해.
생각을 못했네, 유나 줄걸. 아침 일찍 빨래를 맡기러 빨래방에 왔는데, 아, 오늘 안 열었네요. 아, 오늘 토요일인 걸 깜빡 잊어버렸어. 그 구글 맵상에서는 일곱 시에 다 오픈한다고 되어져 있는데 지금 주변 빨래방들이 다 아직 안 열었어요. 이게 토요일 날은 좀 늦게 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아, 괜히 되게 좋은 빨래방이라고 검색해가지고 빨래방 많은 동네에 어, 그랩 바이크까지 타고 왔는데 결국 지금 문이 닫혀 있어요. 저기 어, 치사오 아이돌 쓰리 그 빨래방인데 이 주변에 빨래방이 한 네 개 정도 있는데 네 개가 지금 다 닫았어요. 아, 토요일 아침에 진짜 늦게 여는 걸 몰랐네. 지금 빨래가 겁나 무겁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 이거 무겁게 지금 이거 어깨에 메고 그랩바이크 타고 왔는데, 아, 그랩바이크를 타고 왔는데, 와, 결론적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지금 상황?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이 빨래방비보다 그랩바이크 타고 호텔로 돌아가는 비용이 더 많이 나오는 상황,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그랩바이크 타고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네. 아, 따라따라따. 빈민오이. 음. 예, 예. 뭐 입장료가 있어? 응. 입장료가 그렇게 비싸? 응.
아, 유나는 입장료를 안 받네.
음.
유나는 돈을 안 받네.
음.
일로 가는 거야, 유나야.
우와, 이거들요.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엄마? 여기 앉은 거.
응.
내가 막
응. 응. 어, 어머님 앉아서 찍은 데가 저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데를 왜 와, 패키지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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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응. 응. 응.
미안.
진아, 속 찍어줄게. 근데 view가 그렇게 막 완전 <laughs> 이나 앉아봐, 이나도.
아빠, 아빠도 여기 앉아서 그거 찍, 나랑 같이 하트해. 그리고 엄마, 아빠 둘이 하트.
응.
나 마셔볼래.
음! 숟가락. 나 숟가락으로.
음, 맛있,
오빠 숟가락을 줘라, 유나.
자,
맛있다. 음. 원래 그 크림 커피는 저어서 먹는 게 아니야. 그렇게 같이 먹는 거야, 크림이랑. 음.
마셔봐. 지금 우리는 달랏에서 여기 이름이 뭐라고 했지, 이나? 어. 빈민오이, 빈민오이라는 밸리가 내려다 보이는 카페에 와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여행이 굉장히 짧았는데 신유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아쉽지 않아요?
안 아쉬워요.
안 아쉬워요?
아, 아쉬워요. 이거 떠다.
그랬군요. 아빠는 또 한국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 엄청 많아가지고 해야 될 일이 엄청 많아서 아, 걱정이 많습니다. 음. 여행은 또 다음에 또 와야겠죠? 그쵸? 이제 돌아가서 이월 달에는 카라반 가지고 카라반 여행도 가야 되는데 집에 카라반을 너무 오랫동안 세워놨어요. 그쵸? 겨울 캠핑을 좀 떠나야 될 듯.